안녕하세요. 세력추적자입니다. 오늘은 이 피엔티에 관해서 한번 영상 찍어볼 건데요. 여러분들 피엔티가 무슨 회사인지 좀 아십니까? 이 배터리를 이 만드는데 제조 장비를 만드는 회사가 이 피엔티의 핵심 사업인데요. 정말 국산에서 이 피엔티만한 회사가 없죠. 그래서 오늘 영상을 찍어보고 있는데요. 이 먼저 가장 먼저 차트 분석을 해드릴 거고요. 두 번째로 이 피엔티의 대표 기술에 관해서 제가 또 말씀드릴 겁니다. 그리고 이 트럼프 수혜에 관해서 이 피엔티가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에 관해서 오늘 영상에서 제대로 한번 설명해 볼 테니까 집중해서 봐주시고 힘차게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피엔티 차트입니다. 주봉 기준이고요. 이 피엔티만 보면 완벽하게, 어, 세력들이 조금 관리를 하고 있는 차트라고 아실 수 있습니다. 제가 이 차트를 보자말자 와, 이거 진짜 얘네 관리 잘한다 라고 밖에 생각을 할 수밖에 없거든요. 그 이유에 관해서 먼저 하나씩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저점을 하나만 딱 그어 보겠습니다. 자, 보세요. 자, 어떻습니까? 이렇게 보면은 좀 보이십니까? 자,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피엔티 같은 경우에는요, 정확하게 이 삼만 원 중후반 아니면 삼만 원 중반대만 되면은 항상 반등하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이천이십일 년 보실게요. 이천이십일 년에 이 빨간 선 닿으니까 급등합니다. 자, 이천이십이 년에 이 빨간 선 닿으니까 급등합니다. 자, 지금 또 이천이십이 년 어, 말쯤에 또 반-, 닿으니까 반등합니다. 자, 이천이십사 년 닿으니까 반등합니다. 이십사 년 중반도 또 닿으니까 반등합니다. 이십사 년 후반에서 이십오 년도도 보시면은 이 빨간 선 닿으니까 반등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지금이죠. 최근에도 이 빨간 선 닿으니까 바로 밑꼬리 만들어주면서 상승을 합니다. 자, 여러분들 이제 보이시지 않습니까? 이 피엔티라는 거는요, 결국은 세력들이 삼만 한 오천 원에서, 어, 삼만 팔천 원 이 정도쯤 오게 되면은 주가가 이 항상 반등을 하더라. 몇 년간. 지금 보시면 이십일 년도부터 이십오 년도까지 약 사 년간 항상 이때 다 반등을 했습니다. 이 정도로 말했으면은 세력들이 정말 예쁘게 관리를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삼만 오천 원에서 삼만 팔천 원 부근대가 오시게 되시면은 어? 이 주식은 사볼만 하겠다라고 여러분들이 느끼셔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현재 차트에서 지금 매수하면은 상당히 좋은 자리가 될 수 있다라고 설명드릴 수 있겠죠. 그리고 한 가지 더 법칙이 있습니다. 제가 이거 설명드릴게요. 자, 피엔티 같은 경우에는요, 항상 거래량이, 어, 급등 신호를 알려주고 있습니다. 자, 보실게요. 지금 요때도 장대 양봉 만들어주면서 거래량이 엄청 커졌죠. 그러니까 급등을 해줍니다. 자, 요때도 급등하지만은 좀 큰 걸로 볼게요. 자, 정말 가장 큰 거래량 보여주면서 이제 올라갈 거야 라고 말해준 다음에 급등을 합니다. 그쵸? 자, 여기서도 자, 나 이제 올라갈 거야 말하고 하니까 또 올라갑니다. 그쵸?
자, 그리고 이십사 년도 또 엄청 컸죠. 자, 나 이제 올라갈 거야 하니까 또 주가가 올라갑니다. 항상 이렇게 피엔티 같은 경우에는 거래량이 크게 뜨이고 나면은 반등을 하더라 라는 것도 보여주죠. 그리고 사실 이번에 이천이십오 년에도 반등을 하려고 했다가 이번에 이 이슈들로 인해서 좀 반등을 못했죠. 어떤 것 때문에 이렇게 주가가 하락을 했습니까? 가장 먼저 첫 번째, 이 트럼프 관세 아니겠습니까? 트럼프가 이 전 세계 관세 폭탄을 던지면서 뭐 전 세계 증시가 마이너스 십 퍼센트씩 이렇게 다 빠지다 보니까 특히나 이런 이차 전지 업종들 같은 경우에 더욱더 많이 빠지면서 이렇게 하락을 했었다. 어, 좀 요렇게 이해를 해주시고요. 두 번째는 또 뭐가 있습니까? 바로 공매도입니다. 저희 나라가 이제 공매도가 이번에 시행이 되면서 이차 전지 업종이 크게 타겟이 되었죠. 그래서 공매도 때문에 이렇게 좀 주가가 하락을 하다가 다시 이제 트럼프가 어 이제 관세를 유예하겠다라고 하니까 바로 이제 증시가 급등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이미 지금 타이밍도 참 재밌지 않습니까? 이 제가 그 빨간 선, 어, 삼만 오천 원에서 삼만 팔천 원 쪽 근처만 오니까 바로 급등을 할 때, 어, 이렇게 또 이야기한다는 게 참 너무 재밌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현재 앞으로 이제 조금 현재 앞으로 다시, 어, 상승을 할 가능성이 매우 높겠다 라고 보시면 되는 게 바로 이 피엔티라는 것을 말씀드리겠고요. 그러면 이제 피엔티 관해서 조금씩, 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보실 거는요, 이 피엔티가 만드는, 어, 장비들입니다. 이차 전지를 만들 때 꼭 필요한 장비들을 만드는데요. 이게 이제 코팅기라고 하고요. 요거는 프레스기, 그리고 요거는 슬리터, 요거는 노칭기입니다. 간단하게 하나씩 설명드릴게요. 코팅기는요, 이 배터리 전극 위에 슬러리를 균일하게 발라주는 역할을 합니다. 딱 봐도 이렇게 균일하게 발라주게 생겼죠. 그리고 이 프레스기는요, 이 코팅된 전극을 납작하게 이제 눌러주는 역할을 하는 기계입니다. 그리고 슬리터는요, 길게 만든 이 전극을 잘라주는 역할을 하는 거고, 노칭기는 이제 셀 모양에 맞춰서 이제 딱딱딱 찍어내는 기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모든 장비를 합쳐가지고 이제 roll-to-roll이라고 하는 기술을 쓰거든요. 어, 그래서 이런 것들을 이제 피엔티가 만들어서 팔고 있다. 아, 좀 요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 나오죠? roll-to-roll tech라고. 네, 뭐 밑에 것들은 뭐 공정이나 뭐 이런 것들까지는 아실 필요는 없으실 것 같고요. 대략적으로 어떤 걸 하는지만 간단하게 한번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차전지 소재 장비, 아이티, 뭐 디스플레이 소재 장비 뭐 이런 것들이 다, 어, 지금 이 피엔티의 기술력으로 가능을 한 건데, 자, 이번엔 좀 더, 어, 딥하게 한번 간단하게만 설명드리겠습니다.
잠깐 구독자들을 위한 이벤트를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 이 구독자분들에게 천만 원 이벤트라는 건데요. 어, 샤오미 이 스마트워치 육만 원짜리를 총 이백 대를 준비를 해놨습니다. 제가 유튜브 시작한 지가 한 달 정도 됐었는데, 어, 사실은 이거 준비했었을 때 구독자가 이백 명이셨어요. 그래서 제가 이백 대만 딱 준비를 해놨는데, 어, 오늘 날짜로 사월 십일 날 삼백 명을 돌파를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근데 뭐 돈이 많은 사람은 아니라서 딱 이백 대만 준비를 해서 이해를 해주십시오. 갑자기 뭐 며칠 만에 백 명이 늘어서 너무나 기쁘지만은 저도 돈은 많지가 않은지라 좀 이해를 해주시고요. 그래서 현재 남은 게 한 육십 대 정도 되는데요. 여기서, 어, 여러분들 받으실 수 있는 방법은요, 이제 영상 마지막에다가 제가 알려드릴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자, 이번에 설명드리는 거는요, 이 피엔티가 선도하는 공정이 있습니다. 바로 이 건식 전극 공정이라는 건데요. 원래 기존 다른 회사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슬러리 공정을 썼었습니다. 뭐 좀 간단하게 말하면은 재료에다가, 어, 그 뭐 화학물질로 이렇게 만든 슬러리를 코팅을 하고 그걸 그냥 고온에서 말리는 방식이었거든요. 근데 이게 문제가 뭐냐라고 하면은요, 에너지 낭비가 너무 심하고 그 다음에 화학물질을 이제 다시 회수를 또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환경에도 안 좋고 공정도 이렇게 너무 어려웠던 겁니다. 근데 이 피엔티 같은 경우에는요, 용매도 쓰지 않아서 그냥 분말을 그냥 압착을 해서 붙여버립니다. 그리고 건조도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에너지도 절약이 되고 환경에도 분담이 없습니다. 그리고 장비도 작고 속도는 빨라지고 배터리 품질은 더 올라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피엔티에서 만든 장비들을 계속해서, 어, 많은 고객사들이 쓰는데, 대표적으로 여러분들 다 아실 겁니다. 삼성 에스디아이, 그 다음에 에스케이온, 그 다음에 엘지에너지솔루션, 국내에서 모든 대형사들이 지금 이 피엔티에서 만든 장비를 가지고, 어, 배터리를 만들고 있다. 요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이 피엔티가 대단한 회사입니까? 근데 국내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봐도 이 피엔티 회사로 이 장비를 만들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도 하나하나씩 조금 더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조금 이따가요. 자, 이번에 보실 거는요, 이 저가 엘에프티로 이 중국에서 엘에프티 배터리를 보통 다 독점을 했거든요. 그래서 이제 작년 같은 경우에 중국의 회사들이 전 세계의 칠십사 퍼센트를 엘에프피 배터리를 이제 전부 다 선점을 하고 있었습니다. 한국은 솔직히, 어, 조금 떨어지고 있었거든요. 근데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이유가 뭐겠습니까? 바로 이 피엔티에서 엘에프피 배터리를 만들고 있습니다. 이 엘에프피 배터리라는 거는요, 이 리튬 인산철 가지고 이렇게 만든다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그냥 간단하게 저렴하고 안전하고 좀 오래가는 배터리입니다. 솔직히 말해서 이게 저가형 모델이긴 한데 이거를 너무나 요즘에 어, 경기도 안 좋고 그 다음에 저가형 모델들의 이제 이런 것들이 들어가면 좋지 않습니까? 그래야 수익성이 나오니까. 그래서 보통 테슬라 모, 모델 쓰리라든지 아니면 전기버스 뭐 아니면은 뭐 이에스에스 이런 쪽으로 많이 쓰였습니다. 근데 이거를 중국에서 사실은 거의 다 전 세계적으로 독점을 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이번에 여러분들 이 트럼프가 어떤 걸 했습니까? 맞죠? 바로 이 관세를 중국에 어마어마하게 때려버렸지 않습니까? 우리나라도 사실은 이 관세 때문에 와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라고 했는데 한국 같은 경우에는 이제 유예가 됐죠, 관세가. 그렇기 때문에 지금 보시게 되시면은 이거 배터리 보시면은 한국이거든요. 이쪽은 한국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전기차용은 이십오 퍼센트, 나머지 이런 것들은 이제 전부 다 다 십 퍼센트나 영 퍼센트입니다. 근데 여러분들 중국 보십시오. 중국 지금 백사 퍼센트 이렇게 때려버리고 있죠. 그러니까 전기차는 백사십칠 퍼센트, 칠십사 퍼센트, 뭐 백오십 퍼센트. 한마디로 말해서 이 지금 중국 쪽이 전 세계 이 배터리의 거의 칠십 퍼센트 이상을 다 차지를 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이 트럼프의 관세 때문에 앞으로 이 말이 됩니까, <laughs> 여러분들? 관세로 이제 백오십 퍼센트가 평균이게 되면은 제품 가격을 기본적으로, 어, 이백오십 퍼센트 정도씩 올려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중국 배터리가 이제 몰락할 수밖에 없고, 거기에서 반대되게 수혜를 받은 쪽이 어디냐? 바로 한국이라는 겁니다. 한국은 지금 이 최종 관세 보십시오. 관세 거의 없는 수준인 겁니다. 솔직히 중국에 비해서는요. 전 세계 시장의 칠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던 이 이차전지 배터리 시장을 한국이 이제 차지할 수 있게 됨으로써 한국의 배터리 시장이 앞으로 더욱더 커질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 이 피엔티 같은 경우에는 엘에프피 배터리를 만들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관해서 상당히, 어, 큰 혜택을 볼 수 있는 게 바로 피엔티다라고 정리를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정리 한번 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피엔티의 실적은요, 이천이십사 년 가장 큰 실적을 내줬습니다. 그러면서 매출 같은 경우에 팔십구 퍼센트나 성장을 하면서, 그리고 또 영업이익도 천육백억을 기록을 하면서 주가가 상당히 잘 갔었죠. 그런데 이천이십오 년 같은 경우에는 조금은, 어, 떨어질 수밖에 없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런데 영업이익도 조금 떨어지죠. 하지만 다른 이차전지 기업들에 비해서는 상당히 적게 떨어진 건데 주가는 많이 떨어졌다는 게 참 웃긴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십오 년도 같은 경우에는 뭐 전 세계 이차전지 시장이 조금 안 좋죠. 어, 그렇기 때문에 일시적 조정인데 지금 이십육 년부터 이십칠 년까지 거의 이차전지의 전성기라고 할 수 있다라고 하죠. 그래서 다시 급성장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을 여러분들께서 꼭 아셔줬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피엔티 같은 경우에는요, 이 기술력에서는 전극 장비, 뭐 roll-to-roll 기술이 국내에서 일 위입니다. 장비로서 일 위죠. 그리고 친환경 쪽으로도 뭐 당연히, 어, 좋고요. 그리고 배터리 셀 같은 경우 이 엘에프피 배터리를 직접 생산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양산을 하고 있어요. 근데 지금 중국 쪽이 관세 때문에 엘에프피 배터리 같은 경우 다 차지하고 있는데 이제 한국이 차지할 수 있겠죠. 그 중에서 이 피엔티가 수혜를 크게 받을 수 있다. 거기다가 뭐 이 동박까지 생산을 하기 때문에 피엔티는 못하는 기술이 없습니다. 정말 대단하다라고 할 수 있고, 그래서 이천이십오 년은 아직까지 이제 금리가 천천히 내려오고 있는 시기이기 때문에 이런 이차전지 성장주들은 조금 안 좋을 수 있겠지만은 이십육 년도부터는 훨씬 더 실적이 더욱더 재도약이 되기 때문에 주가 상승은 아마 이천이십오 년 어, 삼 분기, 사 분기부터는 아마 계속해서 큰 상승을 보여줄 수 있겠다. 좀 요렇게 정리를 할 수 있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제가 이 구독자 여러분들한테 이 샤오미 스마트워치 무료로 드린다라고 했었죠. 그래서 육만 원이고요. 제가 유튜브 시작한 지가 이제 한 달 됐고, 원래 한 이틀 전만 해도 이백 명이었는데 갑자기 구독자가 많이 붙어서 삼백 명까지 늘어났습니다. 하지만 아쉽게도 제가 준비한 물량은 이백 대밖에 없기 때문에 구독자 여러분들 빨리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이제 신청하셔가지고 어제 구독자가 이십 명 정도 늘었는데 실제로 받아가시는 분은 한 네 명 정도밖에 없으시거든요. 그래서 지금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주소를 보내주셔서 제가 이런 분들한테 다 이제 보내드릴 건데, 어, 빠르게 구독하신 분들은 신청하셔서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받으실 수 있는 방법은요, 간단합니다. 공일공 구팔구이 삼일사팔에다가 주소 보내주시면은 저희가 요거 드-, 보내드리니까, 어, 꼭 구독하신 분들 받아가시고요. 오늘도 영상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